미국 반대, 전쟁 반대, 큰 소리로 외쳐요. 너와 내가 있는데 무엇이 두렵나요? 평화 수호 자주 통일 소리 높여 외쳐요. 웃음이 가득한 세상 우리에게 달려있죠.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미국 싫어, 전쟁 싫어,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평화 좋아, 통일 좋아, 우리가 하나로. 함께 미국 반대, 전쟁 반대, 큰 소리로 외쳐요. 모두의 힘 하나로 당당히 외쳐봐요. 평화 수호 자주 통일 소리 높여 외쳐요. 희망이 넘치는 세상 우리 앞에 열려있죠. 우리 맘을 하나로, 미국 싫어, 전쟁 싫어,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평화 좋아, 통일 좋아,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미국 싫어, 전쟁 싫어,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평화 좋아, 통일 좋아, 우리가 하나로, 우리가 하나로.
네, 다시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전쟁광 윤석열은 지금 당장 퇴진하라! 전쟁위기 고조시키는 한미연합 전쟁 연습 즉각
용산 칠 호 순찰 차 좀 보세요. 용산 칠 호차. 예? 서울 폴리스
팔박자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용산 칠 호, 용산 칠 호, 예?
윤석열은
횡단보도 용산 칠 호,
시작!
용산 칠 호, 혼자 탔네요. 용산 칠 호, 용산 칠 호.